안녕하세요. 공대형 쫑쫑입니다. 제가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가 혹시 제가 학교 때문에 취업이 안 되는 걸까요? 입니다. 오늘은 학벌과 취업, 그 답을 드리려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내가 취업시장에서 어떤 위치의 학교인지 아실 수 있고, 편입을 준비하신다면 어떤 학교를 지원하는 게 가성비가 좋을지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기준은 대기업 취업이고 철저히 공대 기준입니다. 문과는 모릅니다. 이 그림은 설명하기 쉽게 인터넷에 있는 그림을 가져와 봤어요. 흔히들 명문대학이라고 하면 스카이, 서연고를 떠올리시잖아요. 하지만 취업시장에서는 서울대, 연대, 고대가 함께 묶이진 않습니다. 서울대, 카이스트, 포항공대 이 세 개 대학이 최상위 대학으로 함께 묶입니다. 이 대학들을 1등급이라고 편하게 부를게요. 이 1등급 대학들은 대기업 내에서도 브레인들이 가는 부서들을 골라갈 수 있는 대학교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기업 연구소의 핵심 부서에 있는 학사 출신 연구원들은 여기 1등급 대학 출신들이 다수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상 취업시장에서는 무적인 대학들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연대, 고대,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가 묶입니다. 여기 대학들이 2등급 대학들입니다. 여기 대학 출신들이 사실 대기업을 가면 굉장히 많습니다. 서울대, 카이스트, 포항공대 학생들은 사실 학사 졸업 후 취업보다는 대학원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많아서 취업 시장에 많이 풀리지는 않아요. 반면에 연대, 고대, 성대, 한양대, 서강대 친구들은 대학원 진학도 물론 많이 하지만 바로 취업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대기업을 가면 여기 학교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1등급 대학의 학사 취업 도전 인원이 사실 적다 보니까 흔히들 말하는 취업 깡패 대학들이 바로 여기 2등급 대학들입니다. 확실히 학교로 메리트를 가지기 때문에 대기업 지원 시 서류 면접 합격률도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회사에서 선호도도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3등급 대학들인데 뭐 중앙대, 시립대, 인하대, 아주대, 건국대, 홍익대, 경북대 등등의 대학이 3등급 대학들입니다. 사실 대입 기준으로는 범위가 넓은데요. 취업에서는 비슷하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학들은 학벌로 이득이 있지도 손해도 있지 않은 대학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구간에서는 학벌로 이득이 있진 않다 보니까 아무래도 2등급 대학들보다는 서류 합격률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특히 학벌을 많이 보는 회사들에서는 확실히 서류 합격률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하지만 학점을 잘 준비하고 자소서 면접도 준비를 잘 하신다면 충분히 대기업에 잘 들어갈 수 있는 학교들이기도 해요. 충분히 괜찮은 학교들입니다. 대신 누가 봐도 전도 유망해 보이는 대기업의 핵심 연구부서나 아니면 본사의 상품 전략 부서 등 이런 부서들을 지원하려면 사실 학교로 손해를 볼 수 있어서 스펙 준비를 잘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대학들은 4등급으로 분류를 하겠습니다. 사실 4등급 대학들에서는 학벌로 손해를 보는 대학교들이기 때문에 스펙 준비를 더 확실하게 하셔야 합니다. 학점이 매우 높다든지 아니면 대외 활동을 많이 했다든지 아니면 직무와 관련된 대회에서 수상을 했다든지 등등입니다. 자소서랑 면접 준비, 스펙 준비를 정말 잘 하셔야 하는 대학교들입니다. 결론은 1등급은 서울대, 카이스트, 포항공대, 2등급은 연세대, 고려대, 한양대, 성균관대, 서강대, 3등급은 나머지 여기 대학들, 그리고 4등급 대학들, 이렇게 대학의 등급이 구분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 편입을 준비하신다면 취업을 위해서 어떤 대학을 목표로 하면 의미가 있을지 말씀을 드릴게요. 제 기준 대학 분류로 4등급 대학에서 3등급으로 또는 2등급으로 가는 건 충분히 의미가 있고요. 3등급이 2등급으로 편입을 하는 것도 취업 기준으로 충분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2등급에서 1등급으로 아니면 뭐 3등급에서 1등급으로 4등급에서 1등급으로 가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만약에 대학원 진학이 목적이시라면 1등급 대학교로 편입을 하는 건 충분히 추천을 드리지만 취업을 위해서 굳이 1등급 대학으로 편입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4등급이나 3등급 친구들이 2등급 대학 중 한양대나 성균관대로 취업하는 걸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연세대, 고려대도 좋지만 한양대, 성균관대보다는 더 좋은 대학들이라서 사실상 준비가 더 힘들 거니까 취업 관점에서는 한양대, 성균관대를 추천한다는 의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정보는 오피셜 정보는 절대 아니고 제가 취업 시장을 겪으면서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자소서, 면접, 컨설팅을 진행하면서 얻은 경험치를 토대로 만든 주관적인 의견이라는 점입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